오늘 주신 말씀 가지고 우리가 교회의 덕을 풍성히 하라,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축구 국가대표 경기를 보면 정말 최고의 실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뽑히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우리나라도 있고 외국에도 있고 그런 일은 뭐 아주 많이 일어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심심치 않게 일어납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감독의 전술에 따라 달라지기도 하고 또 어느 감독이 들어오더라도 그 선수는 제외를 할 때가 있어요. 왜 그런 줄 아세요? 그 선수가 이 팀워크를 깨치는 경우, 실력은 있는데 정말 잘하는데 팀워크가 깨지는 경우, 그래서 그 선수를 뽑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선수는 좀 심하면 그 팀의 팀 자체도 대표팀이 아니라 그 소속팀, 그 프로팀 소속팀에서도 잘못하면 제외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든지 혼자 하는 일은 뭐 상관없습니다. 혼자 뭐 잘하든 못하든 뭐 어떻게 할 수 없죠. 그러나 단체가 하는 것은 개인별로도 잘해야 되지만 더 우선돼야 될 건 뭐냐면 팀워크입니다. 팀워크가 맞아야 된다는 거죠. 개별적으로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함께 뭉쳐서 팀이 안 깨져야 돼요. 팀이 갈등이 없어야 돼요. 팀이 삐걱거리질 않아야죠. 그래야만 갈 수 있는 거예요. 자, 우리가 자동차라고 생각해보죠. 자동차 끌고 가는데 자동차 바퀴가 총 4개가 있어요. 근데 타이어도 좋은 게 있거든요. 근데 좋다고 해서 다 똑같은 건 아니에요. 제품마다 다 다르고 크기도 다르고 또 제품도 달라요. 근데 오른쪽에는 큰 거, 덤프트럭 같은 거 그거 하나 갖다 껴놓고, 왼쪽에는 또 그거보다 조금 조그만 거 껴놓고, 뒤에는 경차 바퀴 하나 끼워놓고, 이러면 가겠습니까? 못 굴러가는 거죠. 못 굴러가는 거예요. 아무리 저렴한 타이어를 끼워도 4개가 똑같아야 돼요. 4개 다 똑같아야 돼요. 그래야 잘 굴러가요. 거기다가 아, 이거 나 싼 거 싫다. 4개 다 바꾸긴 어렵고 오른쪽 앞바퀴만 하나 바꿀래. 그래가지고 거기 큰 거 바꿔버리면 차 안 굴러가요, 제대로. 천천히는 가겠죠. 그러나 빠른 속도를 갈 수가 없어요. 빠른 속도 가다가 분명히 사고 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팀워크가 더 중요한 거죠. 팀워크가 더 중요한 겁니다. 교회도 똑같습니다. 우리 혼자 신앙생활 한다면은 문제될 게 없어요. 믿음이 좋으면 좋은 대로, 작으면 작은 대로, 그렇게 신앙생활하면 돼요. 그러나 교회가 성도들이 모여있을 때는 다르다는 거죠. 나 혼자 그냥 독불장군식으로 하면은 안 돼요. 그러면 팀워크가 깨지는 거죠. 그래서 함께 맞춰가야 돼요. 함께 맞춰가야 돼요. 그래서 이 고린도전서 14장 말씀은 바로 그런 의미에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교회에 덕을 세우지 않으면 어떤 은사도 소용이 없다는 거죠. 없느니만 못할 수도 있어요.
비싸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비싼 타이어라고 좋은 게 아니라고요. 싸도 4개가 똑같아야 돼요. 그러니까 4개가 균형에 맞춰야죠. 그래야만 잘 굴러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도 역시 우리에게 그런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섬김과 봉사가 항상 교회의 덕을 세우고 하나님께 영광이 될지언정 절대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고 나의 선한 의도들이 또는 나의 열심들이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교회를 삐걱거리게 만드는 그런 어리석은 자의 길을 걸어가지 말고 오직 교회의 덕을 세우는 하나님께 영광만 되는 여러분의 섬김들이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첫 번째 주시는 말씀은 방언의 은사는 일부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방언의 은사는 우리가 앞절 5절에서도 말씀을 생각해 봤습니다. 통역이 없다면 불완전한 은사라고 그랬어요. 물론 개인적으로 사용할 때는 방언 자체로 완전한 은사예요. 그런데 그걸 공개적으로 공식적으로 교회 전체에서 사용할 때는 통역이 없으면 불완전한 은사예요. 밥 먹는데 젓가락만 있다. 국 안 먹을 때는 괜찮아요. 뭐 버틸 수 있어요. 그렇죠? 국 안 먹을 때는 숟가락 없어도 괜찮아요. 다 먹을 수 있어요. 저도 젓가락질을 좀 잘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게 밥을 말아 먹어도 젓가락으로도 먹을 수 있어요. 급할 때는 그렇게 먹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한계가 있는 거예요. 숟가락 하면 그냥 뚝 떠가지고 쉽게 먹을 수 있는 걸 젓가락으로는 어렵다고요. 그렇죠? 어려운 겁니다. 아무리 젓가락의 달인이어도 숟가락에 사용하는 용도가 다르고 젓가락 용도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뭐 그냥 뭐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때우는 식으로 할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그건 완벽하지도 못하고 그만큼 힘드는 거죠. 방언의 은사가 그렇다는 거예요. 방언의 은사를 개인적으로 골방에서 기도할 때는 그게 완벽한 은사예요. 그러나 교회에서 공식적으로 사용할 때는 통역의 은사가 없으면 그거는 불완전한 은사라는 겁니다. 통역이 없으니까. 왜 그렇죠? 자기는 기도를 할지 모르지만 듣는 사람은 이게 무슨 기도인지를 모르잖아요. 저 사람이 무슨 기도인지를 모르는데 어떻게 아멘 할 수 있어요? 어떻게 거기에 같이 그 기도에 동참할 수 있어요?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불완전한 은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6절에서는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바울이 만약 고린도 교회에 가가지고 방언으로만 설교를 하고 방언으로만 기도를 해놓고는 계시나 지식이나 예언이나 가르치는 것을 하지 않는다면 어떤 성도들이 아멘하겠냐고요. 쉽게 말한다면 지금 이 시간에 제가 방언으로 설교를 하거나 히브리어로 설교하고 이 신약성경 원문인 헬라어로 제가 설교를 했다고 쳐보죠. 그러면 여러분이 어떻게 아멘하겠습니까?
여러분이 지금 무슨 말인지 어떻게 알아듣겠냐고요. 모르죠. 그래서 유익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유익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는 뭘 해도 상관없어요. 방언을 하든 무슨 언어를 사용하든 상관없어요. 그러나 듣는 사람이 못 알아듣는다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죠. 한마디를 해도 알아듣는 걸 하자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고린도 교회에 방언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데 나도 방언하고 너도 방언하고 방언할 수 있어요. 근데 통역의 은사가 없으면 말하는 기도하는 나도 모르고 듣는 사람도 모르고 다 몰라. 모르는데 거기에 어떻게 아멘하겠냐고요. 그런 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의미가 없다는 거죠. 도움이 안 된다는 겁니다. 단 한마디를 해도 우리 예수님 사랑합시다. 이걸로 끝내고 내려가는 게 차라리 낫지. 제가 1시간 내내 아니 10시간 내내 방언으로 떠들고 헬라어 히브리어로 떠들어봤자 여러분이 어떻게 아멘할 수 있냐고요. 할 수가 전혀 도움 안 돼요. 전혀 도움 안 돼요. 단 한마디 예수님 사랑합시다. 그 말하고 내려가도 알아듣는 말을 해야 된다는 거죠.
아멘.
그래서 오늘 6절에서는 바로 통역의 은사가 없으면 방언은 아무 의미가 없는 거라는 겁니다. 개인적으로는 상관없어요. 개인적인 골방 가서 방언 기도는 상관없어요. 그러나 공식적으로는 그게 통역이 없으면 소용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방언보다 더 소중한 건 뭐냐면 단 한마디 말이라도 알아들을 수 있는 말을 하자는 겁니다. 그럴 때 그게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똑같습니다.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전도를 하거나 또는 연약한 성도들을 돌봐줄 때, 위로해 줄 때, 격려해 줄 때 여러분이 그냥 어디 신학적인 어디서 말 하나 듣고 와가지고 막 어려운 말을 해대거나 막 영어 안다고 영어로 막 해대거나 그러면요, 듣는 사람이 눈만 뻥끗뻥끗하고 도대체 얘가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지금? 지금 나한테 와서 자기 뭐 조금 뭐 안다고 나한테 지금 자랑하는 거야 뭐야? 도움은커녕 시험에 빠져요. 관계 다 깨져요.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디 가서 설교를 하는데 우리말로 설교를 해. 근데 그냥 영어 잔뜩 끼고 그냥 헬라어 단어 막 원문은 원래 이런 겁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그냥 원어 그냥 여기 강의를 하고 있어. 그러면 여러분이 이게 참 예배 시간이니까 빠져나가기는 좀 어렵고 이거 도대체 이거 저 목사님 도대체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도대체 지금 이 헬라어 히브리어 시간이야? 아니면 지금 이게 설교 시간이야? 지금 도대체 이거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거? 학교 강의 시간이야? 지금 예배 시간이야? 그게 헷갈리게 되는 거죠. 예, 분별에 맞게 해야 되는 거예요. 예. 공부 시간이면 당연히 공부를 하겠지만 예배 시간이면 설교를 하라고 있는 거지 거기서 뭐 자기 실력 자랑하고 뽐내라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교회는 자기를 뽐내는 시간이 아니고 자기를 자랑하는 시간이 아니고 단 한마디를 해도 들을 수 있는 말을 해야 된다는 거죠. 오늘 성경이 바로 그것입니다. 설교자도 그렇고 모든 성도들도 똑같은 겁니다.
여러분 모두 다 어떤 은사이든 어떤 달란트이든 여러분의 개인적인 기분과 취향에 따라 절대 하지 말고 우리 예수 주인이 되신 예수님의 뜻에 따라 성도들에게 큰 영향력을 주고 도움을 줄 수 있는 말 한마디를 해도 바로 그렇게 들을 수 있는 말로 그렇게 돕고 헌신하고 충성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주시는 말씀은 반드시 상대가 알아듣는 말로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방언뿐만 아니라 우리말로 해도 역시 알아듣는 말로 해야 돼요. 가능하면 쉬운 말로 하라는 겁니다. 가능하면 모두가 다 이해하는 말로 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사람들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자기를 뽐내려는 경향이 있어요. 자기를 뽐내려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어려운 말을 쓰려고 해요, 자꾸. 어려운 말 써야 사람들이 야, 저 사람 되게 유식하다. 아, 저 사람 상당하다. 이런 게 나오거든요. 근데 그것도 한계가 있는 거죠. 끊임없이 그러면 조금 지식 있는 사람한테는 유식하다는 소리 들을지 모르지만 전체 성도 입장에서 보면 그것은 제대로 된 설교가 아니라는 겁니다. 제대로 된 위로가 아니라는 겁니다. 제대로 된 격려가 아니고 제대로 된 전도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쉬운 말로 해야 돼요. 가능하면 알아듣기 쉬운 말로 하라는 것입니다. 자국어로 해도 어려운데 이 전문적인 막 단어나 문구를 사용해가지고 자기 자랑을 한다면 그거는 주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런 곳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전도하는 것도 그렇고 설교하는 것도 그렇고 어떻게든 모든 사람이 다 알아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본인이 뭐 안 듣는 건 어떻게 할 수 없지만 그러나 듣고자 하는 사람이라면 전부 다 이해할 수 있는 쉬운 언어로 해 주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다시 한번 우리 모두 다 내 지식을 경험을 자랑하기보다는 상대방에 맞춰서 낮추어서 눈높이를 같이 해서 그렇게, 그래서 교회의 가장 주인공은 초신자들입니다. 새신자들입니다. 그들에게 맞춰서 여러분이 헌신하고 충성하시고 그렇게 봉사해서 열매 맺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주시는 말씀은 우리가 무슨 은사이든 교회의 덕을 풍성히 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교회의 덕은 풍성히 하면 할수록 더 좋습니다. 열매가 풍성하면 더 좋듯이 교회의 덕도 풍성하면 좋다는 것입니다. 12절을 보십시오. 그러면 너희도 신령한 것을 사모하는 자인즉 교회의 덕 세우기를 위하여 풍성하기를 구하라는 겁니다. 적당히 했다고 아, 이 정도면 됐어. 네, 지금부터는 나도 좀 뽐 좀 내자. 나도 좀 자랑 좀 하자. 나도 내 얼굴 좀 드러내자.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풍성하기를 구해야 된다. 더 풍성하기를, 더 가득하기를. 나는 십자가 밑에 낮추고, 나는 십자가 밑에 엎드리고, 나는 십자가 밑에 묻어버리고, 오직 예수님만 드러나도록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직 복음만, 오직 교회만 드러나도록 해야 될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말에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것도 너무 많으면 없느니만 못하는 겁니다. 산삼이 좋다고 산삼만 드실래요? 밥 안 드시고? 그럼 건강해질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 옛날에 그 김일성이 진짜 오래 살 줄 알았어요. 왜냐면 우리나라, 이 남한보다는 북한이 더 산세가 험하고, 백두산, 금강산 뭐 그것뿐만 아니라 산세들이 더 험하고, 산삼을 캐도 우리나라 지리산보다는 <laughs> 설악산보다는 북한이 훨씬 더 많을 것 같거든요. 거기다가 우리나라 사람은 돈 있는 사람이 사가는 거지만 북한은 김일성이가 최고 대장 아니에요, 한마디로. 예, 뭐 가져오라고 말도 했을 뿐만 아니라 뺏으려고도 했을 뿐만 아니라 아내도 다 바치려고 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산삼을 오줌 많이 먹었겠냐고요. 100년? 훨씬 넘은 거 많이 먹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진짜 오래 살 줄 알았어요. 근데 생각만큼 오래 못 살았어요. 그쵸? 예. 보약 잔뜩 먹고 좋은 거 잔뜩 먹고 그래서 진짜 오래 살 줄 알았어요. 예. 정말 속된 말로, 예, 벽에 똥칠할 때까지 살 줄 알았어요. 예, 근데 그렇게 못 살았어요. 그러니까 좋은 거 먹는다고 좋은 거 아니에요. 그거 반드시 그렇다고 오래 사는 거 아니고 그게 반드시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축구할 때도 똑같아요. 극단적으로 공격만 하는 팀, 극단적으로 수비만 하는 팀은 좋은 팀이 아니에요. 공격에 초점을 맞출 수도 있고 수비에 초점을 맞출 수도 있어요. 그래도 균형이 좀 갖춰져야 돼요. 예. 수비만 그냥 90분 내내 수비만 해가지고는 한계가 있는 거죠. 90분 내내 그냥 수비는 놔두고 그냥 공격만 해대면 몇 골을 잘 넣을지는 모르지만 또 대신 또 골을 먹으니까 결국은 좋은 팀이 될 수 없는 거죠. 은사도 똑같습니다. 개인적인 은사는 뭐 개인적으로 혼자 사용할 때는 상관없습니다. 방언이 됐든 그 어떤 은사가 됐든 상관없어요. 혼자 사용할 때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러나 그게 교회 자리에서 사용할 때는 교회에 해가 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차라리 그런 은사가 교회에 해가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가 그런 교회였습니다. 방언이 좋다고 막 큰 소리치고, 신유 은사가 더 좋은 은사라고 막 싸우고, 그래 나중에는 자기들끼리 뭉치고, 그래서 방언하는 사람끼리 뭉치고 예언하는 사람끼리 뭉치고 신유 은사 있는 사람끼리 뭉쳐가지고 자기들끼리 패싸움 벌인 거죠. 그게 어디 좋은 은사입니까? 좋은 교회입니까? 차라리 은사가 없느니만 못한 거죠. 은사가 없었으면 최소한 싸우지는 않았겠죠. 은사가 없었으면 최소한 다른 사람에게 상처는 안 줬겠죠. 그래서 이런 때 쓰는 말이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도 가는 거죠. 이거는 뭐 조금 은사 가졌다고 도리어 큰 소리 치고 싸우고 그래가지고 영향력을 끼치고 덕을 끼치는 게 아니고 도리어 해를 끼치는 겁니다. 상처를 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사람 잘못하면 예수님이 가룟 유다를 향해서 뭐라고 말했습니까? 차라리 나지 아니했으면 나을 뻔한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았듯이 잘못하면 우리가 그럴 수도 있어요. 차라리 은사를 받지 말았더라면, 차라리 그 은사가 없었더라면 그냥 충성이라도 했을 텐데 그 은사 때문에 교만에 빠져서 그 은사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끼치고 교회에 덕을 끼치지 못하고 해를 끼친다면 없느니만 못한 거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은사이든 교회의 덕을 위하여 사용함으로 책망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교회의 모든 의식도 똑같습니다. 어떤 것이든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집에 전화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전화선이 있죠? 그런데 전화선 그냥 뚝 잘라가지고 그냥 귀에다 댄다고 들립니까? 전화선 잘라가지고 그냥 내 핸드폰에 그냥 연결시키면 자동으로 막 들려집니까? 그렇지 않은 거예요. 그렇게 해서 들려지는 게 아니라고요. 예, 전화기 코드 그냥 잘 꽂아야 돼. 그래야만 들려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 나한테 온 전화 들려지는 거지. 아무 선이나 그냥 붙잡고 그냥 꽂아놓고 그거 통화한다면 나한테 오는 전화가 아니에요. 그거 걸려요. 나한테 오는 전화만 받아야지 남에 오는 전화 가로채서도 안 되고 그렇게 된다고 되는 것도 아니겠지만 좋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만 감당해야 돼요. 괜히 옆 사람 거 건드리지 말고 네가 네 것이 좋느니 내 것이 좋느니 싸우지 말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라고 은사를 주니까 합력해서 선을 이루기는커녕 도리어 싸우고 있으니 이게 가능한 일이냐, 이게 가당치한 이야기냐는 거예요.
아멘.
절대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다시 한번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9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와 같이 너희도 혀로서 알아듣기 쉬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그 말하는 것을 어찌 알리요? 이는 허공에다 말하는 것이라. 허공에다 떠드는 것과 똑같다는 겁니다. 방언이든 예언이든 어떤 것이든 상관없이 교회에 덕을 끼치지 않으면 그거는 허공에다 떠드는 미친 사람과 똑같은 겁니다. 본인이야 방언한다고 말하고 본인은 예언한다고 말할지 모르지만 교회에 덕이 안 되면 그거 미친놈 소리 듣는 거예요. 혼자 떠드는 거예요. 차라리 혼자 떠들면 교회에 해라도 안 끼치지, 이거는 남들 있는 데서 방해하는 거예요. 네, 방해하는 거죠. 도움이 되기는커녕 옆에서 훼방 놓는 거죠. 절대 안 된다는 것입니다. 가룟유다 꼴 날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는 어떻게든 다시 12절 신령한 것을 사모하는 자이기 때문에 교회의 덕을 위하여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내가 교회의 덕이 되도록 나의 헌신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열심히 봉사하십시오. 그러나 반드시 그것이 교회의 덕이 되어야 됩니다. 혼자 열심히 내면 안 돼요.
아멘.
기분 내키는 대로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을 생각해 주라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합력해서 선을 이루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인 것입니다.
아멘.
독불장군식으로 혼자 하지 마시고, 다른 사람한테 그냥 챙피 주고 그냥 핀자를 주고 이래서 깨트리지 말고, 약한 성도는 손을 잡아주고 또 부족한 성도들은 내 걸로 채워주어서 우리 모두 다 교회의 덕을 세워가는 우리 은사를 가지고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데 우리가 충성해서 책망이 아니라 큰 칭찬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통성으로 한번 기도할 때.